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바닷가예요. 제가 태어난 곳이 부산 해운대 바닷가 병원에서 태어났는데, 그래서 그런가 저는 바닷가에서 예전부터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마음 먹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바다 보러 출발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옆에 차를 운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여행 갈 때도 너무 편하게 가는 거죠. 휴게소 들려가지고 중간에 짬짬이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여행 가는 길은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설레네요. 지금 제가 가는 곳은 강원도고요. 중간에 들려서 너무 맛있는 우동을 사 먹었어요. 자, 드디어 장거리 운전 끝에 첫 번째 목적지인 강릉 오죽헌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신사임당 그리고 율곡이 아시죠 여러분? 이제 거기와 관련된 문화적인 곳이고요. 이렇게 한옥마을이 또 있고요. 제가 여기 처음 와보는데 굉장히 전통적인 것과 현대적인 게 잘 어우러진 곳이고요. 즐길 거리 뭐 여러 가지 체험할 게 또 많아요. 자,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바로 그 유명한 경포대예요. 이 호텔이 환상적인 경포대 바다view로 유명하거든요. 바로 옆이 바다예요. 진짜 view가 정말 끝내줘요. 그리고 경포대 맛집에 들려서 정말 많이 먹었어요. 이것저것 해산물, 뭐 홍게찜, 스시, 초밥, 전, 뭐 각종 반찬들 그리고 물회까지 먹느라고 정신이 없었고요. 완전 맛집 킹정. 자, 그리고 드디어 저의 최종 목적지인 용평 리조트에 도착했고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거든요. 여러분 용평 리조트 많이 아시죠? 한국에서는 가장 오래된 곳이고, 근데 여기가 알고 봤더니 살짝 그 종교적인 색채가 있는 곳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돈이 많은 거죠. 시설이 장난이 아니에요. 와우. 이 종교적인 색채가 곳곳에 묻어있긴 한데요. 어쨌든 이 케이블카를 타고 너무 편안하게 산 꼭대기로 갔고요. 이 케이블에서 바라보는, 내려다보는 산 view가 또 기가 막힌 거예요. 굉장히 길어. 완전 뭐 가도 가도 끝이 없고요. 이렇게 케이블이 길 수가 있어? 와, 미쳤어.
이 끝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스키장 제일 출발점이 나오기도 하고요. 발왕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정말 또 끝장나거든요. 여기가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발왕산 꼭대기에 있는 스카이워크고요. 여기서 내려다보면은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너무 높아가지고. 와, 이렇게 아름다운 이 힐링되는 view 보셨나요? 진짜 숨이 멎을 것 같은 경치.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 싶고요. 이 초록초록한 발왕산 너무 멋있죠? 이 동네가 또 오징어가 유명하니까 오삼 불고기도 먹어봤고요. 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침 식사도 너무 훌륭했어요. 공기가 너무너무 좋은 평창에서 아침부터 산책도 많이 하고 우리가 또 산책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커플이거든요. 그리고 모노레일을 타고 또 오릅니다. 여기는 탈 게 많아요. 근데 이 레일이 조금 느리긴 하거든요. 이거를 타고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일단 애니포레에 왔는데요. 이게 또 멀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꽤 걸렸고요. 여기가 또 숲속의 작은 마을 같은 느낌인데 너무 잘 돼 있어. 그냥 식물원 같아요. 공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지상 낙원 느낌? 그러니까 종교에서 말하는 약간 그 에덴 동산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잘 꾸며져 있어요. 어떻게 숲을 이렇게 잘 관리를 했을까 싶고, 여기에 또 유명한 엄홍길이란 곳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동물들한테 먹이를 줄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뭐 염소, 양, 알파카 등등 먹이만 주면은 미친 듯이 이 식탐을 부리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 밥 달라고 아주 애원을 해요. 그리고 얘네들은 진짜 하루 종일 먹는데요. 염소가 제일 적극적이야.
그 무슨 뭐 그
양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런 거 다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런 거는 좀 됐어요.
좀 됐고. 최근 게 올해예요?
예, 예.
아무튼 애니프레는 정말 손꼽을 수 있는 지상 낙원인 게 틀림없어요. 자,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는 마지막 행성지인 봉평에 들려가지고 정말 맛있는 막국수랑 메밀전을 먹었고요. 잘 먹고 잘 놀고 여행하는 기쁨이 정말 very happy해요.